안녕하세요. 이혼하거나 고쳐 살거나 주쌤입니다. 바람은 지가 피우고 의기양양해가지고 지가 뭐라도 됐냥 갑질하는 배우자, 우리를 무시하는 배우자, 집집마다 한 명씩 다 있으시죠. 이렇게 다른 여자, 다른 남자와 어, 성관계를 하고 바람을 피웠다, 나를 어, 배신했다, 이런 배신감이나 분노보다도 어떻게 저렇게 나를 무시할 수가 있지? 내가 그래도 지랑 몇 년을 살았는데, 애들 낳고 몇 년을 살았는데 왜 그렇게 나를 무시하지? 어쩜 저럴까 하는 것에 더 분노하게 되는 것 같아요. 바람을 피운다는 것 자체가 우리에 대한 무시를 깔고 들어가는 겁니다. 우리가 무서웠으면 밖에 나가서 바람 피울 수 있었겠어요? 우리가 만만하고 무시당할 만하다고 생각을 하니까 밖에 나가서 바람을 피운 거고요. 또 바람이 나니까 옆에 다른 여자, 다른 남자 딱 끼고서는 집에 있는 우리를 무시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바람이 난 것과 우리를 무시하는 거는 거의 동의어이다. 저는 이렇게 봐요. 그래서 어떤 분들이 바람난 배우자에게 특별히 무시를 많이 당하는지, 그리고 이거를 어떻게 깨부술 수 있는지를 오늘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첫 번째는 외도가 배우자와 나의 문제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이 외도를 부부간의 문제, 부부 문제라고 생각을 하면 시야가 굉장히 좁아져요. 부부 문제다. 아, 나에게 문제가 있거나 쟤한테 문제가 있거나 우리 상호작용에 문제가 있다. 요렇게 귀결이 되는 거죠. 그래서 특히 바람 피우는 사람들은 우리를 계속 가스라이팅을 하잖아요. 너 때문에 바람 피웠다. 네가 잘못했다. 너가 잘했어야지. 네가 앞으로 행동을 이렇게 하면 내가 바람을 안 피우겠다. 이런 식으로 막 가스라이팅을 하는데 그 말이 막 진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아, 그래. 내가 잘못한 게 좀 있어. 내가 좀 소홀했어. 내가 요 점을 바꾸면 저 사람이 돌아올 것 같아. 이런 생각에 바람 피운 배우자의 비위를 더 맞춰주고 더 노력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의 이 노력을 먹고 밖에 나가서 배우자는 더 행복하게 바람을 피우고 돌아다니는 걸 우리는 굉장히 많이 겪었죠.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나는 별로 문제가 없는데 저 사람이 문제다. 쟤가 미쳤나? 쟤가 왜 저러지? 이렇게 상대방에게 초점을 맞추면요. 우리가 말로 이거를 이 사람을 고치려고 노력을 하게 돼요. 그래서 너 그러면 안 된다. 이렇게 해야 된다 하면서 훈계하게 되고요. 너 혹시 그년 아직도 만나는 거 아니야? 너 어디 갔다 왔어? 이렇게 추궁하게 되고요. 잔소리도 하게 되죠. 그러면 어떡해? 막 애들 생각해야지 하면서 냉냉냉냉 하게 돼요. 그러면은 이 옆에 있는 바람난 배우자는 어, 집에 오면은 일단은 우리가 꼴보기도 싫고 막 너무 싫은데 냉냉냉냉 하니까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면서 더 집에 들어오기도 싫고 정이 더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부부 관계에 집중을 하면 어, 아주 엉뚱한 방향으로 노력만 하게 되고 절대 밖에 있는 상간자가 떨어져 나가지를 않는다. 내가 배우자에게 뭔 수를 쓰든 내가 잘해주든 내가 지랄을 하든 내가 뭘 하든 간에 배우자가 상간자를 정리하는 경우는 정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상간자를 상대해야 되는 거예요. 이 외도는 나와 배우자의 문제, 부부간의 문제가 아니라 나와 상간자의 문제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내가 단란하게 텃밭을 잘 가꿔가지고 여기서 우리가 오순도순 살고 있었어. 그런데 갑자기 어떤 인간이 구둣발로 내 텃밭을 막 밟고 쳐들어와가지고 내 배우자를 막 끌고 가려고 그러네. 그런 상황인 거예요. 그러니까 끌려가는 배우자를 붙들고 내가 막 설득을 하고 하소연을 한다 한들 배우자 귀에는 들어오지 않아요. 이미 이 사람은 내 남편, 내 아내가 아니라 상간자의 애인이 된 사람이기 때문에 나의 그런 것들이 먹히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상간자를 상대해서 내가 상간자를 협박을 하든 위협을 하든 해서 이 상간자가 아유 저 사람이 보통이 아니구나. 아우 이 사람 잘못 먹었다간 내가 탈락했네 싶어서 이 사람을 탁 놓게 만들어야지 배우자가 갈 곳이 없어서 낙동강 오리알이 되어서 결국은 가정으로 돌아오게 되는 거죠. 두 번째는 이혼을 피하고 싶어 하는 겁니다. 어, 우리가 아, 나 이혼 절대 못해. 나는 애들 저 사람 없이는 절대 못 키워. 아, 나 내 사전에 이혼은 없어. 나 이혼 너무 무서워. 이런 생각을 하게 되면 은연중에 배우자에게 다 티가 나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바람 피운 배우자는 뭐 가정이 깨지고 자식이 뭐 어떻게 되고 아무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이런 약한 점, 이혼을 두려워한다, 이혼 못한다, 이혼하고 싶지 않다, 요거를 막 후벼 파가지고 그 점만 후벼 파면서 우리들을 막 이용을 해먹거든요. 내가 막 이혼하기 싫어서 벌벌벌벌 떠는 마음이 있으면 배우자가 오히려 큰 소리를 치죠. 야, 너 그럴 거면 이혼해. 이혼하자고 했잖아. 네가 이혼하기 싫다 그래서 내가 지금 너랑 살아주는 거 아니야. 너 자꾸 그러면 나 이혼한다? 이혼도 못할 거면 가만히 찌그러져 있어야지. 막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를 대하면서 우리를 막 깔보고 무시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혼을 협박카드로 쓰는 사람은 우리가 대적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혼을 협박카드로 쓰는 사람이라고 해가지고 우리가 또 집에서 가만히 앉아서 이 사람이 또 그 사람 만나러 갔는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막 눈 감고 있어야 되나 모르는 척 해야 되나, 그것도 너무 비참한 일이잖아요. 그렇게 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을 좀 바꿔 먹어야 됩니다. 우리가 이혼이 두려울수록, 이혼을 원치 않을수록 겉으로는 오히려 더 큰 소리를 쳐야 되고 이혼 불사의 각오로, 이혼 불사의 태도로 나서야 되는 거죠. 나 이혼 무섭지 않아. 나 이혼할 때 하는데 그래도 네 연놈들은 내가 응징을 하고 떼놓고 이혼을 해야 되겠어. 이혼 하려면 해. 근데 지금은 아니야. 해도 내가 하고 어, 너는 유책 배우자이기 때문에 나한테 이혼 소송을 걸어도 내가 기각시킬 거고 지금은 때가 아니기 때문에 내가 안 하는 거지. 내가 이혼이 두려운 사람이 아니야. 이런 식으로 이혼 불사의 각오로 덤벼야 오히려 이혼을 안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상간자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이혼 못하고 아, 이혼하기 싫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남편 눈치만 보고 있고 어, 아내 눈치만 보고 있고 이렇게 되면 상간자는 더 기세등등하게 됩니다. 아, 저 집에 있는 저 사람이 별게 아니구나. 이 내 애인이 집에 가서 그 사람을 마음껏 주무를 수 있구나. 아, 이미 설득당했구나. 쫄아 있구나 생각해가지고 더 의기양양해서 더 붙어먹거든요. 그러니까 이혼이 두려울수록 겉으로는 두렵지 않은 척, 나 너 없이도 잘 살 수 있거든. 이런 태도로 어, 배우자와 상간자를 대해야 되는 거죠. 세 번째는 생각과 감정을 다 드러내는 것입니다.
어, 뭐 제가 늘 포커페이스 하셔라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증거를 잡을 때뿐만이 아니고요. 포커페이스는 사실 이 사건이 다 해결될 때까지 해야 되는 거예요. 내 생각, 내 감정, 내 계획 이런 것들을 배우자에게 미주알 고주알 이야기해가지고는 이 사건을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내 감정을 솔직하게 드러내면서 내가 이렇게 슬프다, 내가 너무 배신감을 느낀다, 어, 왜 그랬니 하면서 울고불고 눈물 질질 짜고 하면은요, 배우자는 우리를 나약하고 무능하고 찌질하고 아무것도 못하는 인간으로 봐서 더 우습게 알게 됩니다. 그래서 내 감정을 백날 이야기를 해봐야 내가 느끼는 이런 슬픔, 내 공, 뭐 고통 이런 거 배우자가 죽어도 몰라요. 죽었다 깨나도 몰라요. 좀 공감지수가 높은 배우자라면 그럴 수 있죠. 같이 눈물 흘리고 막 안아주고 하면서 정말 미안하다고, 나는 네가 그렇게 마음 아파할지 몰랐다고, 내가 앞으로 안 그러겠다고 같이 눈물 질질 짜고 막 이렇게 했다가도 다음날 나가서 상간자 만나면 짜라란 또 다른 사람 돼가지고 집에 있는 우리는 잊어버려요. 잊어버리고 또 딴짓거리 그렇게 하고 돌아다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뭔 지랄을 해도 이 사람의 행동을 바꿀 수 없다는 거를 딱 기억을 하고 오히려 내 감정과 생각을 숨겨야지 어, 이 사람에게 이용당하지 않는답니다. 그래서 이 배우자들이 늘 우리를 약간 살짝살짝 찔러요. 이렇게 포커페이스를 하고 있으면 어, 얘가 요즘 무슨 생각이지? 무슨 계획이지? 싶어가지고 옆구리를 좀 찔러요. 같이 술 한잔을 하자 그러고 대화 좀 하자 그러고, 그래서 너가 생각하는 건 어떤 건데 너는 어떤 계획이야? 뭐 생각 좀 해봤어? 뭐, 뭐, 뭘 알고 지금 나한테 이러는 건데? 막 이러면서 내가 무슨 정보를 갖고 있는지, 어떤 계획을 갖고 있는지, 무슨 짓을 하고 있는 건지를 막 캐내려고 합니다. 이런 것도 다 상간자가 시키는 거죠. 상간자가 어, 집에 가서 와이프가 상간녀 소송했는지 좀 알아봐. 뭐 어디까지 알고 있는지, 증거 어디까지 알고 있는지 좀 잘 캐내봐봐. 뭐 어떻게 할 건지, 이혼할 거래? 그럼 뭐 어떻게 할 거래? 가서 좀 얘기 좀 해봐봐. 이런 식으로 옆구리를 찌르기 때문에 배우자가 집에 와서 우리한테 그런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거기에 넘어가면 안 됩니다. 거기에 넘어가서 또 미주알 고주알, 나 이혼할 거야, 나 상간녀 소송할 거야, 나 니들 가만 안 두고 내가 그년 회사에 찾아가서 죽여버릴 거야, 이런 얘기를 하면은 이 사람들은 그 정보를 빼내고 가가지고 뒤로 가서는 또 낄낄거리면서 우리를 얕잡아보고 조롱하고 어, 그거에 맞게 대책 회의를 하면서 더 붙어먹게 됩니다. 그래서 절대 내 계획, 정보, 생각, 감정 이런 거 절대 배우자에게 이야기하지 마시고, 이미 내가 알던 그 배우자는 죽은 거나 다름없어요. 나랑 같이 눈물 흘리고 나랑 같이 어, 기뻐하고 슬퍼하고 했던 그 예전의 배우자는 죽었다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슬프지만 어쩔 수 없잖아요. 바람이 나서 딴 사람의 애인이 되었는데. 그러니까 절대 그 전에 그 사람이 아니다라는 것을 명심을 하시고 끝까지 포커페이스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대해야 되냐, 이것도 저한테 많이 물으시는데요. 앞에서는 그냥 음 그래 음 이렇게 빙그레 하면서 그냥 대해주고요. 뒤로 가서는 내 계획대로 상간자 치는 그 과정을 착착착착 진행을 해나가야 되는 거죠. 우리가 더 이상 바람 피운 배우자에게 무시당하지 않고, 그리고 끌려당, 끌려다니지 않고, 우리가 이 사건에 대한 주도권을 확 휘어잡아가지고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내가 휘둘러야 되는 거지, 그들이 휘두르는 거에 막 끌려가서는 안 되잖아요. 그거에 제일 중요한 게 포커페이스 하는 거, 그리고 상간자를 치는 거, 그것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거나고거나 카페에 들어오시면 제가 쓴 칼럼도 있고 다른 분들의 사연도 있으니까요. 이거나고거나 카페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